이게 외질? 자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도의 시선 자 외질 모먼츠 카드가 나왔습니다. 자 많은 분들이 아시는 16, 17 시즌 챔스 루도 고레츠 전에서 나온 환상적인 골을 기념하기 위한 카드예요. 자 챔스 무대에서의 아스날이라니 참 아득하네요. 자, 아무튼 스탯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키1 8 0 c m 에 미드 로우라는 성향을 가지고 있고요. 개인 기가 5성, 약발이 3성이에요. 자, 세부 정보로 가 보시면 속도 88, 슈팅 88, 패스 90 드리블 91, 체력 77, 수비는 42. 자 일단 스탯은 겉으로 보기에는 패스 말고는 뭐 특별해 보이는 게 별로 없어요. 뭐 많이 개선된 스테미나 정도? 하지만 외질 스페셜 카드를 만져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은근히 드리블 체감이 좋고 그 가마차기 뽀맛이 대단한 카드라는 걸알수 있을 거예요. 자 일단 디라에서 체험해보고 오겠습니다. 자 오질, 오질 패스. 가자 오즈. 아, 헉 헉. 자, 좋았죠. <목소리> 왜룰러 <눌러>. 새벽에 <목소리> 그 <목소리> 유제품을 <목소리> 섭취를 했는데 안돼 왜지? 그렇지.

이게... 왜지? 아... 아니 뭐하냐 이 아... 그렇지 어이게 왜지? 어니오케 <laughs> 우리 갓질이가 차야겠죠? 어? 자 제가 디라에서 외질을 사용해 보고 왔습니다. 일단 다섯 경기 이골3 어시. 제가 쓰면서 게임짝 놀랐던 부분은 외질이 생각보다 빨라요. 뭐 체감이나 패스는 역시나 준수하고 슈팅은 제가 시도를 많이 못해서 그런가. 감착골은 나오지가 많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골이나 넣었으니 무난한 것 같아요 일단 이 카드는 연상비가 지금 매우 싸요 현시점 기준으로 거의 재료값에 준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언트 중복 재료들을 녹이기에 아주 좋은 SBC인 것 같아요 감성도 충전 가능하고 나중에 나올 수도 있는 김민재 선수 토치 카드와도 케미가 된다는 점은 상당한 이점 아닐까요? 이상